친구들 안녕. 자, 선생님하고 오늘도 신나고 재밌는 체육 수업을 한번 해볼 거예요. 자, 배꼽 손하고요. 자, 예쁘게 일어나서 자, 큰 목소리로 안녕하세요 인사 시작. 안녕하세요. 자, 어깨 위에 손. 자, 선생님하고 신나게 체조하고 오늘도 신나고 재밌는 체육 수업을 진행해 볼 거예요. 어깨 위에 손 하고요. 자, 준비. 누가 제일 잘하는 거예요? 자, 키가 쓱쓱. 머리 탱탱. 박수. 하나, 둘. 자, 반짝반짝. 반짝. 반대로. 박수. 하나, 둘. 박수. 박수. 하나, 둘. 만세, 만세. 빠! 잘했어요. 자, 허리순하고요. 발에 이어서 흔들흔들 쳐주겠습니다. 자, 무릎 굽히기. 하나, 둘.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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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어.
박수.
시작한다. 하나, 둘, 셋, 넷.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손을 펴봐요.
어깨.
랄랄랄랄랄랄라.
으쓱 으쓱.
으쓱으쓱으쓱으쓱 어깨를 올려요.
자, 엉덩이.
엉덩이를
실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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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룩.
모두 함께
머리.
머리도 함께 모두 함께.
흔들어.
빠르게 이제 높이 뛰자.
점프.
팡팡팡팡팡팡팡팡팡팡팡 높이 높이 뛰고
흔들
팡팡팡팡팡팡팡팡팡팡 높이 높이 뛰고
흔들 흔들.
땡구르르 구르고 땡구르르 구르고 벌떡 일어나서 땡구르르 구르고 땡구르르 구르고 벌떡 일어나서.
야! 어? <laughs> 선생님 떨어졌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우리 친구들. 우리 에너지 선생님이 이거 붙였는데 꼼꼼하게 안 붙인 것 같아요. 자, 바로 이어서 카운 율동을 한번 해볼까요? 어리손 하고요. 자, 손 들어서
흔들어요 흔들어요 두 손 높이 흔들어. 흔들어요 흔들어요 엉덩이를 흔들어. 엄마 아빠 다 같이 흔들어. 친구들아 다 같이 흔들어. 두 손 높이 흔들면서 인사해. 엉덩이를 흔들면서 인사해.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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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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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워 안녕 가보. 흔들어요 흔들어요 두 손 높이 흔들어. 흔들어요 흔들어요 엉덩이를 흔들어. 엄마 아빠 다 같이 흔들어. 친구들아 다 같이 흔들어. 두 손 높이 흔들면서 인사해. 엉덩이를 흔들면서 인사해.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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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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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워 안녕 가보.
자, 옆으로 슈. 자, 우리 반대로 슈. 자, 이번엔 앞으로 슈. 자, 역전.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양팔 벌려서 숨쉬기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손 망치하고요. 다리 한번 들어볼게요. 토닥토닥. 자, 어깨도 토닥토닥. 가슴도 고릴라처럼 토닥토닥. 자, 팔도 토닥토닥. 반대팔, 엉덩이도 토닥토닥. 자, 잘했어요, 우리 친구. 자, 선생님이 오늘은 어떤 질문을 가지고 다 같이 한번 말해볼까요? 가만히 기다려주세요. 자, 선생님이 오늘 가져온 건 뭐냐면요, 푹신푹신한 집을 지을 때나 아파트를 지을 때 사용하는 스펀지 벽돌이에요. 뭐라고요? 자, 스펀지 벽돌. 무슨 색이죠, 우리 친구들? 파란색도 있고요. 여기 있는 분홍색도 있고요. 노란색도 있어요. 자, 우리 선생님들이 우리 친구들이 가방을 열어놓으면 하나씩 좋아하는 색깔을 가져가서 선생님처럼, 선생님은 노란색을 좋아해요. 앞에 놓고 손무릎하고 만지지 않고 예쁘게 앉아서 기다리는 거예요. 할 수 있겠죠? 자, 선생님이 나눠줬는데 얘들아 이렇게 손톱으로 꾹꾹 표시나게 누르고 이빨 락 먹는 거 아닌데 물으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우리 친구들. 선생님처럼 앞에 예쁘게 놓고 손무릎하고 예쁘게 앉아서 기다리는 거예요. 할 수 있겠죠? 자, 좋아하는 색깔을 선생님이 준비해놓은 가방에서 하나씩 가져갑니다. 하나씩 가져가 주세요. 자, 하나씩 가져왔나요? 자, 먼저 손바닥으로 무슨 느낌이 나는지 한번 만져볼까요? 딱딱한지 차가운지 따뜻한지 부드러운지. 부드럽네. 따뜻하고. 자, 이번에는 손바닥을 펴고요. 신나게 무슨 소리가 나는지 두드려볼 거예요. 준비 출발! 무슨 소리가 나지? 와! 자, 잘했어요. 그렇지. 자, 이번에는 손바닥 위에 천천히 떨어지지 않게 올려요. 손바닥. 와우! 자, 반대손에도 올려놓고요. 자, 이번에는 떨어지지 않게 중심을 잡아보세요. 손등! 선생님처럼 할 수 있죠? 자, 반대 손등! 자, 발에도 올려놓고요. 조심조심. 자, 발은 힘드니까 우리 친구는 천천히. 자, 반대 팔에도 올려요. 와우, 잘했어요. 이번엔 무릎! 선생님 잘하죠? 자, 이번엔 어깨. 자, 이번엔 머리. 손무릎. 안녕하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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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다시 한번 해볼까요? 머리 위에. 선생님 5살 동안. 하나, 둘, 셋, 넷, 다섯. 잘했어요. 그렇지. 자, 이번에는 선생님처럼 여기 있는 스펀지 벽돌을 세워놓고 엎드려서 입으로 바람을 세게 불어서 쓰러뜨려 보는 거예요. 5번. 몇 번이요? 5번. 다시 세워놓고요. 선생님처럼 5번 쓰러뜨려 보는 거예요. 준비. 하나, 와우. 둘, 셋, 와. 넷, 다섯. 잘했어요. 자, 이번에는 선생님처럼 주먹을 쥐고 주먹을 야! 태권도 하는 것처럼 야! 힘차게 눌러서 여기 있는 스펀지 벽돌을 쓰러뜨려 보는 거예요. 자, 한번 해볼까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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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노란 바나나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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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요. 자, 이번엔 세워놓고 축구 선수처럼 발로 힘차게 뻥! 살짝 쓰러뜨려 보는 거예요. 자, 세워놓고 발로 뻥! 자, 헤딩 세워놓고 강한 소리 맞춰. 이야! 와! 세워놓고 친구들이 없는 곳에서 이야! 한번 더 해볼까요? 힘차게 목소리. 자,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자, 힘차게 참았나요, 우리 친구들? 자, 앞에 놓고 손말은 자, 선물은 됐나요? 자, 이제 여기 있는 스폰지 벽돌을 뭘 할 거냐면요, 찰칵찰칵 사진을 예쁘게 찍는 카메라 사진기가 되는 거예요. 선생님처럼 자, 이렇게 잡고 엄마 손가락 위로 올린 다음 먼저 선생님이 말하는 색깔을 찾아서 자, 예쁜 카메라에 사진을 담아보는 검정색 하면 검정색이 어딨지? 오, 이 검정색이 많이 있네. 검정색을 찾아서 찰칵 찰칵. 여기는 카메라도 검정색이네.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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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칵. 선생님 옷도 검정색이네. 찰칵 찰칵. 우리 친구들 머리도 검정색이네. 찰칵 찰칵. 이렇게 선생님 말하는 색깔을 찾아서 카메라로 찍어보는 거예요. 할 수 있겠죠? 자, 선생님처럼 카메라 잡고요. 먼저 교실에서 제일 많은 하얀색을 찾아서 찍어볼까요? 하얀색 찾아서 자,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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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칵. 선생님 얼굴 찰칵. 잘했어요. 이번에는 검정색 찾아서 찍어볼까요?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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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칵. 어딨지? 여기 있네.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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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칵. 자, 이번에는 빨간색 한번 찾아볼까요? 빨간색이 어딨지? 빨간색, 빨간색, 여기 있다. 찰칵 찰칵. 태극기. 찰칵 찰칵. 잘했어요. 자, 이번에는 우리 예쁜 선생님들 얼굴을 카메라로 찍어보는 알겠죠? 다 같이 일어나서 우리 선생님 앞으로 가서 우리 선생님 예쁜 얼굴 찍어줍니다.
병아리 음메 음메 송아지 따당 따당 사냥꾼 뒤뚱뒤뚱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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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칵. 와, 이번에는 더 예쁜 우리 옆에 있는 앞에 있는 친구들 얼굴을 찍어주는 거예요. 알겠죠? 자, 카메라 들고 친구들 얼굴 찍어주세요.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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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칵.
붕붕 개구리 찌개찌개
애들 찰칵 애들 찰칵. 오! 잘했어요. 자, 이번에는 살금살금 뛰지 않고 걸어가서 친구들 뒤로 가서 친구들 엉덩이를 찰칵 찍어보는 거예요. 알겠죠? 출발! 친구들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네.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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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칵. 친구들 엉덩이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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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칵.
상상만 해도 웃음이 나는 바나나 한 입 먹지 못하는 원숭이라는
와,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자, 이제 바닥 위에 놓고 천천히 스폰지 벽돌 위에 올라갑니다. 쓰러지지 않게 양팔 벌리고. 자, 선생님은 무거워서 잘 안 되는데 우리 친구들은 더 잘할 수 있을 거예요. 양팔 벌리고요. 자, 손머리 뽀뽀하고, 자, 다리 한쪽 올려서, 자, 이렇게 나무도 만들어. 나무! 나무! 하나, 둘, 셋, 넷, 다섯.
생각해도 정말 신기하죠.
자, 이번엔 반대로.
믿을 수 없는 일이 생겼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엄마가 손에 꼭 쥐어주신
잘했어요. 자, 이번에 여기 있는 스펀지 벽돌 친구 하늘 구경을 시켜주는 거야. 하늘 비요 던져서 선생님처럼 떨어지지 않게 우리 친구들 잘하는 던져서 잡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준비 출발!
빨고 바로 나오는 노란 바나나 우유.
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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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래도 난 바나나 좋아해. 나는 바나나 알러지 원숭이 바나나 우유 있어서 난 좋아. Oh yeah.
자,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자, 이제 우리 선생님들이 여기 있는 스펀지 벽돌을 바닥에 많이 많이 이렇게 놔줄 거예요.
자, 나중에 먼저 선생님처럼 자, 그대로 자, 쌓아서 자기 키만큼 밑에 있는 거 맞춰서 선생님처럼 쌓아보는 거예요. 그것도 그대로 세우지 않고요. 선생님처럼 자, 그대로 쌓아서 자기 키만큼 쌓을 거예요. 자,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하나씩 밑에 있는 것도 맞춰서.
하나 둘 셋 사랑을 말해주세요.
내가 어땠어? 아, 왜 이러시나?
눈이 작다고 놀리지는 말아줘요.
자, 선생님처럼 멋지게 쌓아요.
이렇게 귀엽게 웃을 수가 있어요.
자, 높아지면 일어나서.
뚜야 춤추죠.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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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좀 봐요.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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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좀 봐줘요.
날 사랑해줘요. 더 크게 우하하 나를 안아줘요.
와우!
얼굴도 크고 바보 같지만 난 나를 사랑해줘봐요.
와우!
I say 우하하 날 사랑해줘요. 더 크게 우하하 나를 안아줘요.
와, 잘했어요. 박수! 자, 우리 친구들은 선생님보다 높이 높이 쌓아요.
내 앞에 와서
자, 우리 친구 너무 잘하니까 이번에는 옆으로 세워서 쌓아볼 거예요. 선생님처럼 아까보다 더 힘드니까 조심조심 균형을 맞춰서
웃어봐요. 즐겁게 나와 춤을 춰요.
하나, 둘,
우울할 때나 지겨울 때나 나를 보면서 웃어봐요. 내 앞에 와서 웃어봐요. 즐겁게 나와 춤을 춰요.
넷,
우울할 때나 지겨울 때나 나를 보면서 웃어요.
다섯,
하하.
둘 셋 사랑해라고 말해요.
한 다발 가득 사랑을 주세요.
여섯,
눈이 작다고 귀엽다고 말해줘요.
일곱, 뭐,
아주 큰 행복 내가 안겨줄게요.
여덟, 넷,
뚜야 엉덩이를 들고 뚜야 뚜야 춤추죠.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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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좀 봐요.
여덟. 자, 우리 친구들 선생님처럼 더 높이 높이 쌓아보는 거예요. 알겠죠? 자, 이번에는 우리 친구들 자, 이렇게 살짝 건드리면 따다다다다 넘어지는 도미노 만들어 본 적 있어요? 자, 선생님하고 우리 친구들하고 쓰러지지 않게 <laughs> 여기 있는 스펀지 벽들을 세워서 도미노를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선생님이 하는 거 보고 우리 친구들도 다 같이 넘어지지 않게 잘 따라해봐요. 자, 선생님처럼 하나씩 세워서 이렇게 넘어졌을 때 앞에 있는 벽돌이 닿게 이렇게 쌓는 거야. 알겠지? 자, 선생님처럼 쌓아볼게요.
기억 속에
비행기 타고 가요.
자, 친구들하고 선생님하고 입 맞춰서 선생님처럼 들어가요.
준비 다 끝났어. 곱게 차려입고 나서 바깥 풍경마저 들뜬 기분. 때가 왔어. 하늘 위로 나르는 순간이야. 조금은 두려워도
자, 쓰러지지 않게
순 없어. 이번이 처음이지만 전에 자주 비행했었잖아. 친구들과 말썽쟁이 거북이 비행기로 올라타 준비됐나?
자, 얘들아, 선생님은 빨리빨리 했는데 우리 친구들은 좀 더 천천히 해도 돼요. 알겠죠? 자, 이제 선생님처럼 다 세웠으면 한쪽 끝으로 갔어. 하나, 둘, 셋 하면 다 같이 여기 앞에 있는 벽돌을 쓰러뜨리면 더더더더더더더더 벽돌이 넘어가서 도미노처럼 선생님처럼 넘어갈 거예요. 자, 보세요. 준비, 하나, 둘. 아, 생각보다 천천히 가네. 자, 이렇게 선생님처럼 해보는 거예요. 와, 잘했어요, 우리 친구. 자, 이번에는 선생님이 <laughs> 신나는 음악을 들어주면 우리 친구들 돼지하고 돼지 삼형제 이야기 들어본 적 있죠? 돼지 삼형제 막내가 어떤 집을 짓죠, 우리 친구들? 맞았어요. 벽돌집을 지어서 늑대가 들어오지 못하게 형제들하고 같이 이렇게 행복하게 살죠, 우리 친구들. 자, 이제 여기 있는 선생님이 음악을 틀어주면 여기 있는 벽돌을 가지고 돼지 삼형제가 우리 친구들이 들어갈 수 있는 1층 집을 따닥따닥 붙여서 선생님처럼 크고 멋지게 만들어보는 거예요. 알겠죠? 자, 음악이 멈추면 무시무시한 늑대가 나타날 거예요. 늑대가 나타나면 그 안에 쏙 들어가서 늑대가 들어오지 못하게 숨는 거예요. 알겠죠? 자, 선생님이 음악 틀어줄게요. 다 같이 우리 친구들이 들어갈 수 있게 집을 접어놓는 거예요.
Yeah.
잘 가라.
Yeah, yeah, yeah. That's we in the house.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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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on. Stop. 3, 2, 1.
자, 선생님은 시간이 많으니까 2층으로 질 거예요.
나 다시 또 설레요.
편하게. 늑대 들어오면 안 돼.
이렇게 너를 나서 함께하고 있는 지금의 공기가
안 돼!
다시는 널 볼 수 없을 거라고
자, 가만히 있다가 음악이 멈추면 늑대가 나타나요.
추억일 뿐이라 서랍 속에 고마워 얻었는데
잠깐만 얘들아.
흐르는 시간 속에서 너와 내 기억은 점점 희미해져만 가. 끝난 줄 알았어.
지난 여름 바닷가 너와 나 단둘이.
아,
파도에 취해서 노래하며 같은 꿈을 꾸었지.
오! 늑대다! 빨리! 우리 친구들 만든 친구 들어가서 숨는 거예요. 쓰러지지 않게. 늑대가 나와 죽겠네. 와, 우리 친구는 잘했어요. 우리 친구는 잘 숨어서 늑대가 집에, 오! 다시 나타났다! 숨어! 자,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카메라 선생님 왜 자꾸 웃어요? 자, 이번에는 우리 친구들 신나게 놀았으니까 여기 있는 벽돌을 가지고 원래 있던 가방에 넣어주는 거예요.
모두 모두 제자리 자리 자리 제자리 차곡차곡 제자리 자리 자리 제자리. 와글와글 자동차 모두 제자리 모두 제자리 모두 제자리.
자, 넣어주세요. 자, 제자리에 천천히 던지지 않고.
와글와글 자동차 모두 제자리 착착 정리해봐요. 뒤죽박죽 그림책 모두 제자리 모두 제자리 모두 제자리. 뒤죽박죽 그림책 모두 제자리 착착 정리해봐요. 어질어질 내 맘이 어질어질 내 맘이 반짝반짝 깔끔해요.
자, 멋지게 정리했나요? 자, 다 같이 앉아서, 자, 손에 풀칠하고요. 자, 손망치. 자, 다리 한번 들어보세요. 토닥토닥. 자, 무릎도 토닥토닥. 자, 어깨도 토닥토닥. 가슴도 토닥토닥. 자, 발 펴고, 다리 펴고, 무릎 굽히지 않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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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요. 손에 풀칠하고 손바닥 바닥에 붙이고요. 다리 펴고 무릎 대고 하늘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다 같이 일어나서 천천히 뛴뛰기 토끼처럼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숨쉬기요.
자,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자, 선생님이 준비한 순서는 여기까지고요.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에 웃는 모습으로 또 만나고요. 우리 친구들 체육 수업했으니까 손 깨끗이 씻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알겠죠? 자, 우리 친구들 배꼽 손 하고요. 자, 큰 목소리로 감사합니다. 인사 감사합니다. 안녕.